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엔비디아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엔비디아는 이번 씨이에스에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이 엔비디아를 통해서 그 차세대 지피유 암페어가 공개되기를 바랬던 그 고객 입장에서는 엔비디아의 불참이 실망스러울 수 있을 것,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 차세대 지피유 암페어는 그 기존 십이 나노 공정으로 지피유를 생산하던 엔비디아가 내놓는 첫 번째 칠 나노 제품입니다. 이걸 삼성 파운드리가 맡는다는 뉴스가 지난해 유월에 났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성 파운드리가 메이저 고객인 엔비디아를 잡은 만큼 도약할 것이라는 기사가 나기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미국 매체 더블유씨씨에프 텍에 재미있는 기사가 났습니다. 이 차세대 지피유 암페어가 오는 삼월 공개된다는 소식입니다. 엔비디아는 매년 미국 산호세에서 자체 행사인 지피유 테크놀로지 컨퍼런스, 이니셜을 따서 지티씨라고 하는데요. 이 지티씨를 삼월에 여는데 여기서 이 지피유 암페어를 공개한다는 것입니다. 더 기분 좋은 소식은 이 매체가 엔비디아의 칠 나노 공정을 맡을 기업은 삼성일 가능성이 크다고 정보원을 들어서 다시 한번 언급했습니다. 사실 지난해 유월에 삼성이 암페어 지피유를 따냈다는 뉴스가 외신에서 나왔지만 설왕설래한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최근에는 삼성이 아니라 티에스엠씨가 이 엔비디아의 차세대 지피유를 맡는다는 말이 나돌았었고 실제 외신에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아, 그런데 더블유씨씨에프 텍이 삼성이 맡을 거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해 줬습니다. 실제로 대만에서 최근 나온 보고서에서 티에스엠씨는 엔비디아를 칠 나노 공정 고객 중 하나로 언급조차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그러면서 이 매체는 엔비디아가 삼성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도 나름의 추론을 했는데요. 엔비디아가 삼성의 칠 나노 공정을 활용한다는, 어, 이유는, 활용하기로 한 점은 공정의 성능 우위뿐만 아니라 전력 효율성 면에서도 삼성이 더 낫다는 판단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유브이를 활용한 칠 나노 공정은 같은 칠 나노이지만 그 multi patterning 공정을 쓰는 티에스엠씨보다 낫다고 봤습니다. 이 일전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이유브이를 활용한 공정은 빛의 파장이 훨씬 작기 때문에 칠 나노라 하더라도 회로를 훨씬 깨끗하고 깔끔하게 팝니다. 이 반면 그 multi patterning을 활용한 공정은 같은 칠 나노 공정이라도 울퉁불퉁합니다. 이 multi patterning의 장점은 기존 설, 설비를, 어, 장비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고가 이유브이 장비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기존 장비를 재활용하기 때문에 공정 구축에 따른 비용이 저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multi patterning 공정은 공정수가 많고 작업도 깔끔하지 않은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그 공정상 장단점을 파악해 본 결과, 아, 삼성의 칠 나노 공정 기술이 낫다고 엔비디아가 봤다는 것입니다. 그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새로운 광원을 활용해야 하기 때문에 이유브이를 활용하면 기존의 그 공정을 다시 한번 리셋해야 하는 불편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지피유 전세계 일 위 업체로서 규모의 경제가 가능한 만큼 그럴 만한 값어치가 있다고 매체는 평가했습니다.
아, 분명히 엔비디아는 티에스엠씨의 가장 큰 고객 중 하나였습니다. 이 게임 산업이 커가는 과정에서 티에스엠씨의 가장 충성도 높은 고객이 바로 엔비디아였습니다. 아, 그런 만큼 엔비디아가 이 삼성의 칠 나노 기술로 전환하게 되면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티에스엠씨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분명한 것은 만약 엔비디아가 삼성을 선택했다는 것은 그 삼성이 엔비디아의 재정적으로 더 나은 거래를 제안했을 가능성이 있고, 엔비디아도 삼성의 칠 나노 기술이 더 낫다고 믿을 만한 이유가 있었을 것이라는 점인데요. 엔비디아로서는 그 삼성의 이유브이 프로세스가 티에스엠씨에 기반을 둔 것보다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더, 어, 도움이 되어 될 것으로 봤다는 것이, 봤다고 판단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잠재적 이유로는 그 티에스엠씨가 엔비디아의 생산 라인을 많이 넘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점도 영향을 줬을 수 있다는 판단이 듭니다. 이 티에스엠씨로서는 엔비디아보다는 애플을 더 우선, 우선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동시에 지피유 분야 경쟁자인 에이엠디도 티에스엠씨 생산 라인을 대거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최근에는 애플이 오는 유월부터 그 티에스엠씨 오 나노 공정으로 에이피칩을 만들면 에이엠디가 티에스엠씨의 최대 칠 나노 공정의 고객이 될 것이란 전망도 나왔습니다. 이 엔비디아로서는 기분이 좋을 리 없겠죠. 결국 그 엔비디아로서는 티에스엠씨가 최적의 옵션이 아니게 된 셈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현재 인텔의 파운드리 능력은 물음표가 이미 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삼성이 최고의 대안이 됐을 것이라는 논리입니다. 이 삼성 파운드리에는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 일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지피유가 동작하려면, 작동하려면 그 옆에 그래픽 디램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지피유가 연산을 동시에 빨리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고사양 메모리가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런 고사양 메모리로 꼽히는 것들이 바로 디디알식스와 같은 그래픽 디램, 그리고 에이아이용 반도체로 불리는 초고성능 반도체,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같은 것들입니다. 이 지피유에는 씨피유보다 메모리가 훨씬 많이 들어가고, 어, 그것도 씨피유에 들어가는 메모리보다 비싼 고사양 제품이 들어갑니다. 그런 만큼 엔비디아가 신제품을 내놓고 잘 나가게 되면 이 삼성 파운드리뿐만 아니라 삼성 하이닉스 같은 메모리 기업들에게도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엔비디아 소식에 이어서 이번에는 칠 나노 공정이 여전히, 어, 빡빡한 상황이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어, 대만 디지타임스에 나온 소식인데요. 어, 전 세계 파이브지 모바일 칩 공급이 그 공정, 공장에서 생산 라인이 빡빡한 관계로, 어, 제약을 받고 있다고, 어, 보도가 됐습니다. 이 퀄컴과 미디어텍과 같은, 어, fabless들이 파이브지 지원 스마트폰용 에이피 칩을 출시한 상태죠. 그리고 중국 유니소크 통신 등 다른 반도체 업체들도 파이브지 모바일 칩 경쟁이 가열되는 올해 말에 그 파이브지 칩을 출시할 것이라고 소식통은 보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칠 나노 생산 라인이 빠듯할 수밖에 없습니다. 티에스엠씨의 칠 나노 리드 타임은, 어, 가장 많을, 어, 가장 길게는 육 개월까지 연장됐다는 얘기가 나왔는데요. 지금도 최소 사 개월은 이상은, 이상은 걸리는 것으로 보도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올, 올해 상반기까지 파이브지 모바일 칩의 전세계 공급이 매우 타이트할 것이라는 보도입니다. 아, 지금 티에스엠씨도 삼성도 그 칠 나노 생산 라인을 더 늘리는 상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엔비디아도 삼성의 공정 능력을 믿고 그 티에스엠씨의 빠듯한 수급상 생산 라인 상황을 감안해서 삼성을 선택했습니다. 삼성이 앞으로 더 많은 수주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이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엔비디아의 암페어 지피유 수주를 삼성이 맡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칠 나노 생산 라인이 빡빡한 관계로 삼성에 더 많은 기회가 있을 것이라는 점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